말년 재물운 있는 운수 대통할 손금, 말년에 복이 없는 손금. 안녕하세요, 금손TV입니다. 말년 재물운 있는 손금과 그렇지 못한 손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신의 꿈을 위해, 가족을 위해, 저마다 목표를 위해서 오늘도 열심히 하루를 부지런히 힘들지만 묵묵히 다들 최선을 다하고 계실 겁니다. 젊을 때 고생은 사서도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더 나은 미래를 위해 현재 최선을 다하고 고생을 하고 있지만 나이가 들어 말년까지 고생을 한다면 인생이 참 고달플 것 같다 생각됩니다. 어느 정도 나이가 들면 지금보다는 여유롭고 행복한 삶을 살고 싶은 것이 모두의 희망일 것입니다. 저도 조금이라도 젊은 지금은 노력을 하지만 말년에는 여유롭고 편안하게 살고 싶습니다. 말년의 재물은 돈복이 있는 운수대통하는 손금이 있습니다. 그와는 반대로 말년에 복이 없는 손금도 있습니다. 어떤 손금들이 그러한지 한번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손금은 남녀 모두 주로 사용하는 손의 손금을 봅니다. 주로 사용하는 손의 손금이 후천적인 노력을 통해 생기는 손금이기 때문입니다. 태양선. 말년 재물운과 관련해 가장 먼저 알아볼 손금은 태양선입니다. 성공선이라고도 불리는 태양선은 손의 아랫부분에서 시작해 넷째 손가락 쪽으로 올라가는 선입니다. 인기, 명성, 행운, 금전운, 성공 여부 등을 알려주는 손금으로 누구에게나 다 나타나는 손금이 아닙니다. 열심히 노력한 후 생기는 결과물로 무조건 찾아오는 운을 뜻하는 손금이 아닙니다. 가만히 있기만 하면 생기지 않습니다. 그렇다 보니 비교적 연령대가 늦게 나타나는 손금입니다. 감정선 위에서 시작하는 태양선. 태양선이 어디에서 시작하는지에 따라 운의 형태가 다릅니다. 감정선 위에서 태양선이 시작해 넷째 손가락 쪽으로 올라가는 사람은 노후를 위해 준비해둔 각종 연금이나 보험이 부럽지 않습니다. 편안한 노후가 약속되어 있는 사람으로 말년에 재물운이 있는 운수대통할 손금입니다. 평소에 베풀었던 것들이 다시 자신에게 되돌아오며 50세 이후부터는 재물운이 크게 상승해 돈이 술술 들어옵니다. 이 손금이 있다면 말년에 돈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됩니다. 가로 세 줄 손목선. 손목선은 손목 근처에서 볼 수 있는 선으로 건강과 재물운, 행복을 의미하는 손금선입니다. 손목의 가로줄이 세 줄 있는 손목선을 가진 사람은 건강을 잘 유지해 장수합니다.
여기에 더해 가로줄이 한 줄 더 있어서 네 줄의 뚜렷하고 직선인 손목선이 있다면 재물운이 있는 재벌의 상을 나타내는 길한 손금이라 할 수 있습니다. V자 무늬가 있는 손목선, 뚜렷하게 나타나 있는 세네 줄의 손목선이 있고 거기에 V자 무늬가 있다면 길상인 손금입니다. 이 손금이 있다면 말년에 예상치 못한 큰 재물을 얻는 것을 의미합니다. 손목선의 V자 무늬는 가치가 있는 부동산을 소유하게 된다는 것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감정선에서 시작하는 운명선. 운명선은 손목이나 손바닥에서 가운데 손가락으로 향하는 선으로 인생의 전환기 환경이나 운세의 흐름을 의미합니다. 운명선은 선명하고 곧고 길게 뻗어 있는 것이 가장 길상입니다. 이 운명선이 감정선에서 시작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운명선을 가진 사람은 초년 및 중년까지의 운세는 나빠 고생을 많이 합니다. 하지만 운명선이 나타난 말년부터는 운이 상승해 안정된 생활을 합니다. 다시 말해 대기만성형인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목성의 언덕으로 향하는 운명선. 둘째 손가락 아랫부분의 살집인 목성의 언덕은 명예, 권력, 야망을 의미합니다. 운명선이 목성의 언덕으로 향하는 사람은 말년에 크게 성공하는 사람으로 재물운 역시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태양의 언덕의 격자 문양. 그릴 문양이라고도 부르는 격자 문양은 언덕의 의미를 약하게 만드는 선문양과 비슷한 부정적인 의미를 나타내는 문양입니다. 따라서 격자 문양은 손바닥이 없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태양의 언덕만은 예외입니다. 넷째 손가락 아랫부분의 두툼한 살집인 태양의 언덕은 유명세 및 추진력을 의미합니다. 태양의 언덕에 격자 문양이 있는 사람은 자신의 취미를 살리거나 기발한 아이디어를 통해 큰 돈을 벌어들입니다. 태양의 언덕에 격자 문양이 있는 분들 중에서 감정선 시작 지점과 손목 사이의 절반 지점을 확인해 보십시오. 절반 지점을 찾았다면 다시 감정선 시작 지점과 그 절반 지점을 다시 한 번 더 반으로 나눠줍니다. 지능선이 이 지점을 지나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태양의 언덕 격자 문양에 이 지능선을 갖고 있다면 정년퇴직 후 성공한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평소 재물운과는 거리가 먼 것처럼 보였던 자신이지만 정년퇴직 후 재물운을 잡습니다. 다시 말해 퇴직 후에 본인의 사업을 시작해 큰 성공을 거두고 많은 부를 얻는 경우를 의미합니다.
부동산선, 운명선과 태양선을 이어주는 경사진선인 부동산선. 부동산선은 이 선이 나타난 시기에 개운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좋은 운이 열리면서 자금의 회전력이 급격히 좋아지는 시기를 나타냅니다. 이런 자금력을 바탕으로 부동산을 취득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이때 재물운을 상징하는 재운선까지 명확하게 있어야 완벽한 부동산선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운이 좋아지고 부동산 취득하는 시기를 알아볼 때는 운명선을 기준으로 봅니다. 운명선과 지능선이 만나는 지점을 보통 33세로 보며 운명선과 감정선이 만나는 지점을 보통 50세로 봅니다. 예시를 든 손금을 보면 지능선과 감정선이 만나는 중간 지점에서 한 줄의 부동산선이 있어 40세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나머지 한 줄은 운명선과 감정선이 만나는 지점에 있어 50세 정도로 보면 됩니다. 그래서 40에서 50세가 되는 시점에 자금력이 좋아지고 부동산을 취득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부동산이란 일반 토지가 아닌 원룸이나 빌라, 상가 같은 월세가 일정하게 주기적으로 나오는 건물을 말합니다. 매달 월세로 적지 않은 돈이 나와서 노후를 안정적으로 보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말년에 재물운 있는 운수 대통할 손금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말년에 재물운도 있고 건강하다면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하지만 말년에 복이 없는 손금도 존재합니다. 말년에 복이 없는 손금. 앞서도 언급했지만 운명선은 인생의 성공 여부, 운세의 흐름을 나타내는 손금입니다. 이 운명선에 장애선이 있다면 그 해당하는 시기에 정신적, 물질적인 고통과 어려움이 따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장애선은 어떤 손금을 가로막거나 가로질러가는 선을 말합니다. 장애선이 생겼다는 것은 해당 손금의 의미가 나빠진다는 것을 뜻합니다. 운명선이 끝나는 부분 근처에 두세 줄의 장애선이 있는 경우 말년에 복이 없음을 의미합니다. 노년에 가족도 없이 쓸쓸하게 홀로 있는 노인들에게 많이 나타나는 손금입니다. 자식들이 부모를 모시기 어려운 상황이거나 모아놓은 재산이 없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궁핍하고 어려운 생활을 하며 여생을 보내게 됩니다. 이 손금을 가진 사람은 나이가 들면 들수록 형편이 더 어려워지는데요. 설령 자식이 부모를 모시고 살더라도 눈치를 보며 살아야 하는 서글픈 처지에 놓이게 됩니다. 참고로 운명선이 끝나는 부분이 아니라 운명선 어느 곳에나 장애선이 두세 줄 나타난다면 좋을 것이 없습니다.
운명선과 감정선이 만나는 부분을 수상학에서는 50세로 보는데 지능선과 감정선 가운데 부분에 운명선을 가로질러 두세 줄의 장애선이 있다면 40살 즈음에 교통사고를 당하거나 남녀관계의 사이가 나빠져 이혼의 위기가 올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니 운명선에 장애선이 나타났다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여기까지가 말년 재물운 있는 운수 대통할 손금과 말년에 복이 없는 손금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의 손에는 말년에 재물운이 있고 건강하고 자식복이 있는 길한 손금들이 다 나타나 있었으면 합니다. 설령 지금 당장은 없더라도 손금은 계속해서 변화하니 뒤에라도 길한 손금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 하루하루 헛되이 시간을 보내지 말고 최선을 다하신다면 좋은 운명이 손금에 나타날 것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및 좋아요는 제가 손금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금손TV를 클릭 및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